자, 야구가 있는 점심 브런치. 안녕하세요. 전 진행을 맡은 도상현 기자입니다. 제 옆에는 또 앙카콜라 안치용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, 아이고 또 주말 보내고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역시 저희가 오늘 또 이 시작 전부터 또 많은 분들께서 지금 뭐 거의 240개의 채팅을 남겨주시면서 또 서로 간에 몰라요 또 서로 간에 또 이제 소통의 장을 또 열어주셨는데 저희가 없어도 이렇게 또 채팅 나누시고 또 이런저런 얘기를 또 나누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쭉 제가 봤거든요.
음. 이건 또 뭔 일이야 또. 음,
그랬더니 이 삼성 라이온즈 오늘 또 저희가 이 첫 번째 주제로 다루게 될 삼성 라이온즈에 대한 얘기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.
음,
오늘 또 공교롭게도 위원님이 오늘 복장이 이 의도하신 겁니까? 이 삼성 라이온즈의 색깔이네요. 또 파란색이네요. 네.
음. 연세대학교요.
아, 연세대학교예요.
네, 우리 모교.
<laughs> 삼성 라이온즈 또 얘기 한번 해볼 텐데요. 삼성 라이온즈가 지금 18년 만에 9연패에 빠졌습니다. 어제 경기는 이제 8연패 끝에 코칭 스태프 대폭 개편에 나섰습니다. 1군 코치 4명을 한꺼번에 이제 2군 코치들과 이제 바꾸면서 분위기 쇄신을 노려봤습니다만 어제 경기에서도 또 패배를 했습니다. 교체도 농군 패션도 효과는 없었다라는 이제 제목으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. 지금 봅시다. 지금 11연패 만약에 하게 되면 이제 창단 최초고 이 9연패를 또 한 것도 굉장히 오랜만의 일이에요.
너 오늘 굉장히 당황하는 것 같다?
아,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9연패가 지난 2004년에 있었던 게 이제 마지막이라고 하니까요.
음.
굉장히 또 시간도 오래됐고 이 10경기 동안 실점이 무려 111실점이라고 하니까 마운드가 뭐 진짜 와르르 무너져버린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
아, 맞아요. 예.
삼성의 9연패 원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단연 투수진이겠죠. 9연패 기간 동안 80이닝 던져서 95실점, 평균 자책점이 9.45. 아, 진짜 뭐 이닝당 뭐 한 점 이상씩을 내준 거죠.
그렇지.
답답합니다. 여기에 이제 백정현 선수까지도 이제 시즌 10패를 기록하면서 평균 자책점 6.63입니다. 피홈런 19개, 박병호 선수와 또 홈런왕 경쟁을 하는 게 아니냐 이런 우스갯소리까지.
음.
아, 삼성 라이온즈 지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?
야, 이건 뭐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될지 모를 정도죠, 지금.
네.
뭐 일단 뭐 많은 팬들이 아시다시피 그 연패에 빠졌을 때 가장 먼저 바로 이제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는 게 코칭 스태프 교체, 농군 패션, 삭발, <laughs> 뭐 이거잖아.
그쵸. 그쵸. 삭발. 맞아.
이거 딱 그냥 눈에 띄게.
분위기 쇄신.
난 뭐 예전에 이제 LG 암흑기 시절을 같이 했던 사람으로서 뭐 그런 거 많이 했지.
그렇죠.
삭발 많이 했었고, 많이 해봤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.
네. 도움 안 돼요? 도움 안 되나요?
아니, 머리 깎는다고 잘하면 그냥 다 깎고 다니지.
아, 뭐 정신력 강화 막 이러면서 싹 이렇게 밀면은 이게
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지. 그 정신, 그러니까 이 겉모습의 정신은 필요가 없어.
아,
겉모습을 강화해서 뭐 하냐고. 대가리가 지금 정신이 <laughs> 지금 그게 안 되는 건데 이거 짧으면 뭐 하냐고.
하긴 이 속이 문제다.
어? 이게 참 연패에 빠지게 되면
네.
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선수들 사이에서는 뭐 여러 가지 잡음들, 그리고 굉장히 소극적인 플레이 뭐 이런 게 이제 나타나거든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베테랑들이 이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연패에 빠졌을 때 본인도 이제 경험을 해보기는 했지만 이게 100% 답이라는 게 없거든, 야구는.
네.
왜냐하면 몸으로 하기 때문에. 그래서 뭐 베테랑의 기대를 좀 뭐 기대를 해야 된다, 뭐 기대를 걸어봐야 된다, 뭐 이런 얘기는 하는데 야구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.
아, 그렇죠.
이게 선수. 그래서 나는 그런 생각을 해요. 진짜 보면 약간 진짜 휘어잡을 수 있는 그 힘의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는 코치가 반드시 필요해.
감독이 아니더라도.
감독이 아니더라도 감독이면 더 좋은 거고, 뭐 수석 코치라든지 1군에 있는 코치가 진짜 필요하거든.
네.
보면은.
그렇습니다. 아트 에이전시님께서도 대프리카 주말 원정 직관했는데 현장 분위기 SSG는 이악 물고 경기하는 느낌이었고 삼성은 뭐 믿는 구석이 있는 건지 아니면 시즌 포기인지 절박함도 없고 너무 여유롭게 경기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또 이런 후기를 또 남겨주시기도 했습니다. 지금 참 안 풀리다 보니까 이 내외로 참 이제 이 삼성 라이온즈가 좀 이 잡음을 겪고 있는데요. 그 와중에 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지금 5살, 7살 아이들의 스케치북을 검사했습니다. 라는 이제 제목으로 이제 한 이 팬 커뮤니티예요. 이
5살, 7살 아이의?
네, 팬 커뮤니티, 팬 카페에 올라온 글인데요. 지금 이 스케치북에 혹시나 뭐 이제 감독이라든지 뭐 선수들이라든지 이제 욕설이 있을까봐 입장할 때 이 내용을 검사를 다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 어린이 팬들의 이 스케치북에는 오늘 제 7살 생일이에요. 7번째 생일에 7연패를 끊어주세요. 이런 응원의 메시지가 담겨 있었는데 최근에 또 이제 뭐 비난 여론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아이들의 이제 스케치북까지 좀 검사하는 이런 좀 웃지 못할 해프닝이 또 있었다고 합니다.
아니 지금 애들이 써봐야 저런 거 아니야.
그렇죠.
응원 문구가 됐던 뭐 본인 저렇게 나왔듯이 뭐 생일입니다 뭐 이런 거 그냥 자기 혹시 화면에 나올까 막 그런 기대감에 자기가 딱 써가지고 아니 저걸 아니 그래 내가 진짜 다 걸러 내가 다 필터링해서 어른들 거를 만약에 스케치북 검사를 했다라고 하면은 내가 요만큼 이해해줄게.
그렇죠, 그렇죠. 진짜 뭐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.
진짜 이해해줄게. 아니 스케치북 뭐 일단은 나는 스케치북을 검사한다는 것 자체가 아니 그럼 뭐 센터 까야 다 까야지 다 까야지.
그니까요. 뭐 어디다 숨겨올 줄 알고?
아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 거기는. 아휴 진짜 나 저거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다. 깜짝 놀랐어.
그니까요.
스케치북을 검사한다고? 뭐 핸드폰 아예 그냥 핸드폰까지 다 해서 도청을 하지 그냥.
아니 그러니까 뭐 이제 프로 구단이 그 현수막 같은 거 들고 들어갔을 때 그거 이제 걷어가는 거 뭐 이제 뭐 시큐리티들이 이렇게 걷어가는 거 그런 경우는 있었고 저도 이제 많이 들어왔지만 이렇게 입장하는 팬들의 스케치북 특히 이제 7살 5살 어린이 팬들이잖아요.
아니 나 이거 이해돼.
어린이 팬들이 뭐 욕설을 쓰겠습니까? 뭐 감독 뭐 참 답답합니다.
그러니까. 아, 난 그 얘기야. 아니, 그러니까 뭐 욕설을 만약에 아, 그래 검사 뭐 할 수 있어. 근데 할 수 있어?
검사할 수 없죠. 사실은 검사하면 안 되죠.
그치. 그건 안 되는 거지.
<laughs> 뭐 소주입니까?
아니, 내가, 네, 그러니까 지금 막 최대한 지금 걸러서 걸러서 지금 하려고 하는데, 아, 진짜 뭐 이제 아니, 주민등록증까지 그냥 여권 갖고 오라고 하지, 그냥.
소주도 아니고. 이해를 해보시려고. 네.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.
이게 말이 되냐고. 진짜 이건 좀, 아니, 팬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진짜 이거는 아니지 않나요?
그니까요.
스케치북을 검사하고 소지품을 검사하고, 그게 이제 만약에 뭐 현수막을 큰 걸 들고 다니면은 그것도 그건 뭐 검사할 수도 있다고 봐.
그쵸. 그건 이제 문제 소지가 뭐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. 그래, 저는 SJOK님 의견도 충분히 맞는 말씀이라 생각합니다.
어떤 의견이야?
욕이 써있을지언정 그게 팬들의 소리 아닌가? 그걸 검사한다고 팬들 소리 걸러 듣겠다는 건가? 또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.
아니, 그러니까 뭐 이제 만약에 나였으면 일단 빈 종이로 가지. 거기서 쓰겠지.
그래, 맞아. MJJ님도 막말로 백지로 들고 들어갔다 안에서도 쓸 수 있는데 앞에서 검사하는 것도 웃긴 일이에요. 이게 사실 인력 낭비예요. 어떻게 보면은.
이거는 9연패 한 것도 참 사실은 삼성 팬들이 정말 화가 날 일인데 그냥 기름을 부어버리는 꼴이 된 셈이야 지금.
네. 그쵸.
이렇게 되면 더 창피해진 거야 지금.
그러니까 이게 가린다고 해서 사실은 지금 이제 경기력이 좋지 못한 점, 그리고 이제 팬들에게 비판을 받는 점, 요게 이제 사라지는 것은 아닐 텐데 이런 식으로 좀 이제 프런트에 좀 눈 가리고 아웅하는 행태가 오히려 팬들의 또 마음속에 기름, 뭐 불을 또 지피는 그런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아, 뭐 이거 더 얘기해봐야 나는 뭐 쌍욕밖에 안 나올 것 같고.
그러게요. 네. 아, 저거 검사한다고 입장줄도 엄청 길었다던데 더운 날 계속 지는 팀 응원한다고 야구장 간 팬들한테 진짜 너무하네요. 어쩔님 말씀하셨고, 국샘님께서도 팬들은 내 돈 주고 저런 경기를 보러 가요. 저도 내 팀이니까 그래도 응원하려고. 그런데 직관 간 팬들에게 팬들이 경기장 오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? 너무하네요. 또 이런 의견까지 해주셨습니다. 그래, 맞아. 민들레 오빠님도 물론 요새 애들 무서워서 어려서 욕찍을, 그래도 5살 7살이잖아요. 근데 어쨌든 그거 만약에 스케치북에 욕 써 있었고 그거 빼앗았다고 치더라도 그럼 그 팬들이 욕 안 할까요? 요런 의견까지 또 남겨주셨습니다.
들어가서 스케치북을 파는 게 장사가 잘 되겠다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
차라리 내가 가서 이거 안 하고 야구장 돌면서 안에 들어가서 스케치북 팔겠어 그냥.
안에서. 아이고, 그러게요. 참 그렇습니다.